일단 단원 항등식, 그죠? 맞아? 항등식 풀이 방법 기본적으로 몇 가지 있었죠? 두 가지. 뭐랑? 계수 비교법과 수치대입법이 있었죠. 그죠? 계수 비교법으로 먼저 가볼게요. 자, 4차야. 얘도 몇 차여야 돼? 자, 그러면 x-2, x제곱 플러스 2를 하면 3차지. 4차가 되려면 x 플러스 k로 써놔야 돼요. 그죠?
네.
그치? 1차의 계수는 1인 것 같아서. 그죠? 는 x4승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였어. 그지? 자, 천천히 x3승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2x 빼기 4 x 플러스 k, 그죠? x4승 kx 3승 마이너스 2x 3승 k 마이너스 2 x 3승, 그죠? k 마이너스 2kx 제곱 더하기 2x 제곱 2 마이너스 2k x 제곱, 그죠? 마이너스 4x 더하기 2kx 2k 마이너스 4x 맞나요?
네.
마이너스 4k 맞나? 자, 얘 0, 얘 a, 얘 0, 얘 b 맞죠? K는 2, 그죠? K가 2니까 a는 마이, 그죠? 얘는 마8 됐네요, 그죠? 마10 됐어요? 됐니? 자, 두 번째 수치대입법으로 한번 해볼게. 다시 x-2 x제곱 더하기 2 px 더하기 아니 는 x4승 더하기 a x제곱 더하기 b래지. 자, 대입을 할 건데 웬만하면 얘를 모르잖아. 그럼 얘를 죽일 수 있는 게 좋다고. 즉 얘가 0이거나 얘가 0인 걸 대입하는 게 편하다고. 자, 첫 번째 x는 2를 대입하면 0은 16 더하기 4a 더하기 b야. 4a 더하기 b는 마16이야. 그죠? 두 번째. 얘가 0 되는 거 i 아닌가요? 아, 상관없어. 그냥 x제곱은 마이라고 놓을게.
됐죠? 왜? 얘는 그러면 x제곱의 제곱이잖아. 그럼 얘는 4고 마이너스 2a고 b고, 그죠? 2a 빼기 b는 몇이야? 4네요, 그죠? 두 개 더하면 6a는 마 12, a는 마 2. 마 4니까 그죠? B는 마 8 되겠네요, 그죠? 됐어요? 이렇게 들어가도 되겠네요, 그죠? 됐니? 진호 돼? 진호 왜 안 됐어?
계수 비교법 할 생각은 안 하고 일단 수치에 대해서 먼저 했는데 저 x제곱 플러스 2가 0이 된 걸로 했는데 그러면 i를 써야 되는데 항등식인데 뭐 풀면 풀겠는데 i 풀면 안 될 것 같아요.
써도 되긴 했어요.
그러니까 이건 항등식이죠.
그러니까 항등식이면 왜 i를 쓰면 안 되죠?
아니 복소수를 배우기 전에.
그런 건 괜찮아. 시험 다 같이 보는 거잖아. 그지? 복소수랑 항등식 다 있잖아. 네 시험 범위에. 자, 그다음 얘는 몇 쪽이죠? 진짜 중요한 얘기고 기출에서도 이거, 기출은 이것보다 조금 더 까다로웠었고요. 12번, 31쪽. 까다로웠었고, 그죠? 기억나니? 얘네 기출이 있었던 거? 이거 질문이었어요. 그죠? 둘 다 아마 틀렸지 않았나. 이거보다 조금 더 x가 아니라 xfx가 아니라 뭐 x제곱, x 플러스 몇, 뭐 그거였을 거야 아마. 기억나니? 그죠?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그죠? 이게 차분히 하시면 돼요. 자, 천천히. 뭐 이렇게는 쓸 거 아니야. Fx는 <clears throat> x 플러스 2의 제곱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2x 플러스 1. 맞죠? 그리고 xfx는 xx 플러스 2의 제곱 qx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x 맞아요? 맞니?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라 그랬어? 얘를 다시 한번 다시 나누기를 하라 그랬어요. 왜? 그러니까 얘 나머지로 쓸 수가 없거든. 그래서 2x제곱 플러스 1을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죠. 2, 1, 0이죠. 2, 2, 8, 8 빼, 마7, 마8. 그죠? 즉 2x제곱 더하기 x는 x 플러스 2의 제곱의 2배에다가 빼기 7x 마이너스 8이죠. 맞니? 그래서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묶으면 x 플러스 2의 제곱을 묶으면 몫이 뭐가 될 거고 xqx 더하기 2가 될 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8입니다. 그죠? 이게 답일 텐데 분명히 1번, 2번, 3번, 4번 이렇게 놓고 몫 뭔지 나머지 뭔지 해서 이렇게 구하는 거. 나머지 얘, 아니 몫도 줄 거라고 분명. 몫이 qx고 나머지가 얘였을 때 하면서 막 나올 거라고. 알겠니? 중요한 문제입니다. 좋아하는 얘기예요. 오늘 질문들 괜찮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중요한 얘기들을 지금 질문하고 있어. 자, 그 다음 얘인가? 아닌가? 그 전에 있나?
4번.
이거 14, 그죠? 이건 몇 쪽이죠? 얘도 페이지 31쪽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2x는 gx, x-2, 3. 천천히 가봅시다. 그렇대요. 뭐 f가 뭔지 g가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얘를 보고 당연히 이렇게 쓰겠죠. 동의하십니까? 됐니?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. F4는 그죠? G sorry. 자, 여기다가 x는 2를 대입해봐서 G2 곱하기 0 더하기 3이야, 그지? 그러면 얘가 0이니까 F4는 3이네? 그럼 G3은 8이네, 그지? 이거 씨, 그럼 끝난 거 아니야? G3 더하기 9는 하고 물었잖아. 이씨, 너무 쉬운데? 그지 않니? 왜 안 됐어? 너 식 세웠니, 막?
아니, 그건 아닌데.
대입하려 그랬니? 식을? 식을 하니까 실이 계속 부르네. 나오네. 아씨, 또 이제.
뭐,
fx 뭐 gx 막 이렇게 막 식 막 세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, 너?
뭐야, 야, G3 8 나왔어.
G3 8 나왔는데
응.
왜 안 되지?
은근히 허당이야. 다 해놓고 맨날. 계산 실수야?
그건 아니, 네, 그냥
혜민, 이 문제 뭐라고 써놓을래?
네. 뭐가요?
출제의도.
인수분해.
그냥 인수분해?
어,
조금 더 좁혀봐. 무슨 인수분해? 알고 있어, 너는.
알고 있다.
어. 단순하게 생각해. 인수분해를 하려면 나한테 인수분해하라는 그 새끼의 형태를 보지 않아? 그 형태에 따라서 어떻게 인수분해할 것인가가 방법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잖아. 그래. 3차식의 인수분해고 걔는 뭐 하기로 했죠? 그치, 조립제법 할 거예요, 그죠? 맞나? 하겠죠. 3, 7, 0, 4. 1로 안 될 것 같고 마일로 되는, 마일로 될 것 같은데? 3, 마 3, 4, 마 4, 마 4, 4, 0. 맞죠? 그럼 x 더하기 1, 3x제곱 더하기 4x 빼기 4야. 그죠? 인수분해 한 번 더. 1, 4, 1, 3, 2, 2, 마이너스, 그치? 맞죠? 그래서 x 더하기 1, x 더하기 2, 3x 마이너스 2인데 그게 뭐였대? X 플러스 a, x 플러스 a 플러스 1, px였다며. 어? a는 몇이고? 1이고. Px는 3x 마이너스 2, 그지? P1은 1. 끝났네. 이것도 진호 거지?
네.
왜?
이거를 그냥 조립제법을 썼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2 이걸로 나눠준 다음에 마이너스 2.
그래도 되지 않아? 마이너스 1 마이너스
그래서 a가,
근데
그 나머지가 0이라고.
그치?
x가 엄청 더럽게 나와.
이게 0이라고 쓸 거 아니야? 그럼 이건 A에 관한 3차 방정식이잖아. 그지? 그래서 못 풀었다는 거잖아. 3차 방정식이라서.
저거를 마이너스 A로 나누면 되지 않아요? 돌 이렇게 할 때? 마이너스 A로는 뭔가요?
그러니까 아,
너무 적어 아니야? 여기에서 마이너스
이걸 마이너스 A로 했다. 3, 마이너스 3A. 그러네. <laughs> 그래. 알겠다. <laughs> 네가 어떤 힘듦이 있었는지 어려움이 있었는지 알겠다. 자, 얘 몇 쪽이죠?
51이요.
그림과 같이 2차 함수 y는 4-2x제곱 그래프가 직선 y는 kx와 만난 서로 다른 두 점 A, B, A-, B-. 자, 잠깐만 첫 번째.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무슨 관계? 닮으면 돼요? 자, 넓이의 비가 1대 4야. 그러면 닮은 비, 즉 길이의 비는 몇이 돼? 1대 2야. 그치? 돼요?
네.
됐죠? 자, 그럼 생각을 해보자. 여기가 별이었으면 여기는 2별이어서 여기는 좌표는 마이너스 2별이야. 그치?
네.
맞니?
네.
그럼 봐. 4-2x제곱과 kx가 만나는 게 맞지? 즉 2x제곱 더하기 kx 빼기 4는 0의 두 근이 별과 마이너스 2별이지. 돼요?
네.
되니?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분의 k인데 그게 마이너스 별이죠.
네.
곱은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2별 제곱이죠. 별 제곱은 1. 별은 1이었겠다. 그죠? 오른쪽에 놨으니까. K는 2네요. 교점은 곧 뭐다? 근이다. 그쵸? 계속 얘기했던, 강조했던 얘기 아닌가? 그치? 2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 관계예요. 그죠? 크게 보면 맞잖아. 2차 함수와 직선이 몇 점에서 만나? 두 점에서 만나. 그럼 그 두 교점의 x좌표들은 근이야. 그럼 근이야라는 생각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하죠? 근과 계수 써야지. 그게 제일 빠를걸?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맞아요? 근데 이제 그걸 한 번 더 다시 근을 설정했죠.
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1대 2였으니까 하나를 별에 놓으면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2별이라 놓을 수 있다는 거죠. 오케이? 이해가? 혜민 맞았어?
고치고.
자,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래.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어떻게 알았겠어? 그래프를 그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. 그쵸? 식 전체의 절대값 붙었으니까 사자성어? 빨리 얘기해.
그 리그 아, 저
그치. 얘는 웃기만 할 거야? 야,
알고 있다.
저건 지금 1년이 넘었는데 안 오고 있어, 저거. 1년 전부터 그 얘기를 했는데. 얘가 x-4, x 플러스 1. 맞죠?
네.
그러면 마이너스 1일 때랑 4일 때 맞아요? 되니?
네.
그리고 위는 그리고 요 얘기는 그러면 여기는 몇이야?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그대로야. 근데 아접. 그죠? 이 부분은 접어 올려야죠. 접어 올린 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4가 될 거야. 그지? 뒤집어 올린 건 식 전체 마이너스. 그지? 기울기가 2짜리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난대. 안 만나, 안 만나. 한 번 만나? 두 번 만나. 그지? 맞니? 이렇게 두 번 만나다가 세 번 만나. 그지? 맞죠? 이제 네 번 만난다. 그지? 그랬다가 다시 이렇게 접할 때 한 번 만나. 그지? 아, 세 번 만나. 그지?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려면 결국에 이것보다 어때야 돼? 커야 돼. 그지? 맞니? 그리고 이것보다 뭐 해야 돼? 작아야 돼. 그지? 이해가? 자, 노란색의 특징. 얘는 마일 콤마 0을 지나요. 맞죠? 맞니? 주황색의 성질. 접한다. 그 두 개를 갖고 이제 세울 거야. 마일 콤마 0을 지난다. Y는 2x 플러스 k가 뭘 지날 때? 마일 콤마 0을 지나. 0은 k-2니까 이때의 k 값은 2야. 그지? 2일 때도 세 번까지밖에 안 만나죠. 그러니까 k는 2보다는 커야 돼. 그지? 맞니? 두 번째.
2x 플러스 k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4와 접한다. 그지? 되니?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k 마이너스 4는 0. 맞니? 300d 마이너스 1의 제곱 빼기 4 k 마이너스 4가 몇? 0. 맞니? 마이너스 4k 더하기 17은 0. k는 4분의 17. 맞죠? 그것보단 뭐 해야 돼? 작아야 돼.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자, 얘가 4점 얼마 얼마잖아. 3, 4, 2 되겠네요. 돼요? 되십니까? 야, 이거 계속 나오지 않니? 시험에서 자주 본 내용들이 지금 계속 나온다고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. 자, 이게 싫은 거야.
아,
아까 그러니까 어제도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. FA잖아.
기억나네.
그럼 A에 관한 식이어야 되고, 얘는 B에 관한 식이어야 되고, 그죠? 맞죠? 즉, 2차 함수 서로 다른 두 실수 A, B야? FA는 B래? 아, 근데 A, B가 지금 근이 아니네?
어, 그래요?
근이었으면은 이렇게 가는 게 맞죠. 근데 근이란 말이 없잖아, 그지?
네.
맞니? 그럼 이 생각이 아니라 그냥 써야겠네요. A제곱 더하기 5A 더하기 2는 B였어, 그지? 맞니? B제곱 더하기 5B 더하기 2는 몇이었어? A였어, 그죠? 맞니? 연립해야겠네? 맞아? 그래서 A가 뭔지 B가 뭔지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?
네.
빼볼게요. 그죠? 맞죠? 맞아요? 자, 얘는 0 또는 얘는 0이야, 그지? 근데 A는 B거나 A 더하기 B는 마륙이야, 그지? 아니라면 얘였구나. 맞지? 그럼 얘는 몰라.
A, B, 그지? 맞니? 최소값은 뭐야? 얘가 지금 x-a, x-b잖아. 자, 최소값은 여길 넣었을 때지. 2분의 a 더하기 b를 넣었을 때지. 맞니? 자, 2분의 a, 자, 집어넣을까요? 집어넣어봐. 2분의 a 플러스 b 빼기 a면 2분의 b 마이너스 a죠.
네.
2분의 몇이죠? a 마이너스 b죠.
네.
맞나? 그럼 4분의 a 마이너스 b의 마이너스 제곱 이것 맞나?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6이죠. 그럼 a 마이너스 b는 알 수가 없잖아. 잠깐만. 고민 좀 해볼게요. 나도. A 마이너스 b로 묶으면 a 마이너스 b로 묶어서 서로 다른 두 실수. 아, 헤이. 자, 잠깐만. 여기까지 됐지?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6이란 것도 알았어.
네.
그럼 처음 생각으로 다시 돌아가. FA는 맞니? B 자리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 넣을 수 있죠. 여기서 FB는 A 자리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6 넣을 수 있죠. 즉 A와 B는 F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의 두 근이 A랑 B였던 거죠. 돼요? 그러니까 fx가 뭐였어? X제곱 더하기 5x 플러스 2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. 두 근이 a, b였어. 그지? 즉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8은 0의 두 근. 2, 4로 되죠. 마이랑 마사죠. A가 마사고 B는 마이겠네. 두 근의 차 2네요. 그죠? 마이겠네. 그치. 그치.
A가 2.
A가 마사, B가 마이. 왜? A가 B보다 작으니까. 끝났죠. 오케이? 됐나? 올림포스 엔딩?